그러면 스님 시작할까요, 그냥?
예, 진행은 우리 사무장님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진행할게요.
여기 보면 드디어 우리 음악회를 개최하게 우여곡절 끝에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무철한 깨달음이
지금 여기
눈물이 먼저 떨어.
나비가 꽃을 찾아오듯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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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우리는 사랑밖에 몰라요.
예, 여기 보면 맨 앞장에 배치도가 있습니다. 배치도 있지.
네.
보면은 그 일본 종무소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우리 방 세 개를 전부 다 대기실로 쓸 거예요. 제 방부터 포함해가지고 마루까지 원각 스님 방까지 전부 다. 스님 내빈하고 이제 차 드시고 하시는 분 담당은 스님이라 하셨는데 요거를 총괄해서 차방을 진행할, 안에 차방을 진행할 분을 좀 우리 운영위원들 중에 선정을 해주셔야 돼요. 대웅전 있잖아요. 대웅전에 안에 누가 상주해서 좀 도와주실 분이 운영위원 한 분이 계셔야 돼.
그러니까 네, 네, 그런 거 하면 되죠.
들어오셔서 이렇게 하는 그 예법 같은 것들.
아니 또 궁금한 거를 물어보기도 하고 또 지저분한 거나 이런 거 빨리빨리 좀 정리도 해주고.
그러니까 정리하고,
그렇지. 한 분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한 분, 보살님 한 분만 선정해서.
예, 예. 네, 네.
대웅전에 이제 관리 상주인은 한 명 있어야 되고, 그죠? 야외 차부스는 제가 자강보살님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안내요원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 저번에 이제 안내요원 두 분은 해야 심심하지 않습니다.
밖에서 독파보살님, 그다음에 한 분.
보살님, 우리 운영위원들 그래갖고 정자하고 우리 벤치하고도 좀 정리를 합시다.
네, 네, 한번 보고 살펴봐야 돼.
당일 아침에 일찍 오셔서 좀 정자하고 벤치만 좀 청소 좀 하고.
네. 그다음에 청년부스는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원각 스님하고 법일 스님이 담당해. 법일 스님이 누구냐면 그 러시아 스님이 있어요. 도반이. 그 스님도 내려오신대요.
아, 봤어요.
네.
<laughs>
아니,
<laughs>
여보세요?
아이고 스님, 목소리가 근데 별로 안 좋아 보이십니다.
네, 제가 A형 독감에 걸려가지고, 이제 지금, <laughs> 이제 주말에 걸렸다가, 이제 지금 좀 많이 괜찮았는데, 목이 안 돌아오네요.
아이고. 병원은 가보셨어요?
네, 가서 링거 맞고 왔습니다. 아이고, 이번에 독감이 좀 심하네요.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는데.
네네, 괜찮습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근데 잘 들리시네요? 좀 이어폰 끼고 있어가지고,
아, 예, 잘 들립니다. 아니, 이제 지난주에 회의를 갔다 왔는데 원각 스님께서 준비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이제 올해는 또 뭘 할까 하다가, 또 저희 청년 중에 이제 현성 팀장이 호두과자를 또 자기가 좀 하고 있다 해가지고, 아, 그럼 호두과자 좋지. 아, 호두과자랑 뭐 커피? 그냥 커피 또 저번 했으니까 또 한번 해봤으니까 또 할 수 있겠네 해서 커피랑 호두과자 하기로 이렇게 됐죠, 이번에는. 그거
굿즈는 뭐예요, 굿즈?
굿즈는 제가 이제 여기 학교, 저희 동국대학교다 보니까 학교 축제를 하면은 그 불교 굿즈라든지 이제 불교 관련된 그런 것들 이제 판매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그래서 막 그런 데서 보니까 너무 예쁜 것들 많아가지고 요즘 그 동물 모양으로 된 목탁이라든지 이제 키링 같은 거 예쁜 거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많이는 아니고 조금 그냥 아 이런 것도 있다. 요즘 불교계에서 막 이런 것도 한다. 약간 이런 거 좀 소개하는 의미에서 조금은 이제 또 팔기도 하고, 예. 그다음에 이제 또
그러면 그거를 서울서 사다가 가지고 내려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저 이제 또 떼와야죠.
<laughs> 때로 어디로 가시는데요?
여기 이제 또 업자분들이 좀 이제 저번에 제가 좀 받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또 이제 예, 물밑 작업을 좀 해가지고 또 이제 떼러 가야죠 이제.
아, 미리 명함을 받아놨구나.
아, 그래서 예,
이번에 청년회 부스 하실 때 특별한 분이 한 분 오신다고 저 회의 때 들었어요.
예. 누구 특별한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죠? 전가요?
네? 아, 예, 스님 특별하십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스님 말고요.
예.
다른 또 스님이 한 분 오신다 그랬는데.
아, 네, 저희 도반 스님이시 이제 법일 스님이시라는 분인데요.
네.
이분 러시아 스님이세요.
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저희 절에도 오셨고 이제 저랑 또 가깝게 아주 지내시는 스님인데 또 이번에 음악회 저희가 한다고 해가지고 또 젊은 청년들도 있고 하니까 한번 겸사겸사 놀러 오시라 해가지고 같이 오시게 됐습니다. 예,
원각 스님 만나 뵙는 게 너무 좋은데, 이제 법일 스님이 오시면 원각 스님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진짜 너무 보고 싶고 한데 법일 스님이 오시면 법일 스님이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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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그걸 예상하고 이제 모시고 가는 겁니다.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그 비주얼 담당이시기 때문에 이제 뭐 저는 이제 저대로 이제 뭐 그게 매력 있는 거고 어쨌든 이 또 우리 보림사가 이제 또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런 그 역량을 갖고 있다는 것을 또 이제 또 보여줄 수 있는, 네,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스님. 바쁜 시간에 아픈데 이렇게 통화도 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유, 그 바쁘실 텐데 이렇게 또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